안녕하십니까, 희망등대입니다. 2025년 9월 30일 을유월 임인일 화요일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가을 들판 위로 서서히 어둠이 내리고 강인한 호랑이가 다가오는 날입니다. 호랑이는 산의 주인, 숲의 왕으로 불립니다. 그 힘과 용맹은 두려움을 주기도 하지만은 때로는 세상을 지키는 강력한 수호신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어둠 속에서 호랑이의 기운과 마주하게 되는 날입니다. 오늘의 명언, 용기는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을 이겨내는 것이다. 넬슨 만델라. 호랑이는 용기와 결단의 상징이며 동시에 두려움과 마주하는 기운을 전해줍니다. 임인일은 물과 나무가 만나는 날, 자연의 흐름 속에서 강한 생명력이 솟아납니다. 호랑이의 기운은 거칠지만은 그 속에는 정의와 의로움이 담겨 있습니다. 운세는 참고하시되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긍정적인 마음입니다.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 클릭하시면은 자신의 띠에 맞는 운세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해 두시면은 매일 저녁 8시에 희망등대가 전하는 일일 운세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운세 달력 구입하신 분들은 달력과 함께 흐름을 살펴보시기 바라며 지금부터 띠별 운세 전해드리겠습니다. 쥐띠, 오늘 쥐띠는 호랑이 곁을 서성이는 작은 생명과 같습니다. 역마살의 기운이 크게 작용하여 이동과 변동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출근길, 출장 또는 약속의 자리까지 정신없이 오가느라 몸과 마음이 분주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호랑이와 마주할 때 쥐는 지혜와 민첩함으로 위기를 피하지만은 오늘은 무리한 선택보다 한 템포 늦추는 것이 좋습니다. 금전운은 지출이 있어 예산을 꼼꼼히 관리해야 하며, 애정운은 바쁜 일정 속에서도 짧지만 따뜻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남쪽, 행운의 색상은 붉은색입니다. 소띠, 소띠에게 호랑이는 조금 위협적인 존재입니다. 겁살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뜻하지 않은 손실이나 다툼이 따를 수 있으나 호랑이를 바라보는 소는 경계하면서도 마음의 중심을 잡으면은 큰 사고를 피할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불필요한 소비나 투자에 주의해야 하며, 애정운은 상대방의 기분을 먼저 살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소처럼 우직하게 그리고 묵묵하게 나아간다면은 호랑이도 그 진심을 헤아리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북쪽, 행운의 색상은 검정입니다.
호랑이띠. 호랑이띠는 오늘 스스로와 맞서는 날입니다. 지살이 들어온 날 현실적인 문제와 책임이 다가옵니다. 가족, 직장, 인간관계에서 크고 작은 부담이 생기며 스스로 어깨가 무겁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호랑이는 고난 속에서도 더욱 빛나는 존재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금전운은 수입보다 지출이 많아 균형을 유지해야 하고, 애정운은 이해와 배려가 필요한 하루입니다. 호랑이띠가 오늘 보여줄 수 있는 가장 큰 힘은 자신을 지키면서도 주변을 감싸는 포용의 마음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서쪽, 행운의 색상은 회색입니다. 토끼띠. 토끼띠에게 오늘 호랑이는 조금 두려운 존재입니다. 망신살로 체면이나 명예가 흔들릴 일이 있을 수 있고, 말 한마디, 작은 행동이 오해로 이어질 수 있으니 신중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금전운은 큰 변동은 없지만은 인간관계 속에 신뢰가 더 중요한 날이고, 애정운은 진심을 솔직하게 전하면은 오히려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호랑이가 위협적인 그림자로 다가올지라도 토끼의 민첩함과 지혜가 빛난다면은 문제는 곧 풀려갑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북동쪽, 행운의 색상은 하얀색입니다. 용띠. 용띠는 오늘 호랑이와 하늘과 산에서 서로 기운을 주고받습니다. 역마살의 영향으로 예상치 못한 일정이나 이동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사회, 직장 또는 학업에서 변화의 바람이 불어올지도 모릅니다. 금전운은 새로운 수익의 기회가 다가오지만은 무리한 투자는 피해야 하고, 애정운은 새로운 인연을 만나기 좋은 날이며 기존의 관계에서도 활발한 대화가 오고 갈 것입니다. 호랑이와 용의 만남은 서로의 힘을 과시하면서도 궁극적으로는 더 큰 도약의 계기가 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남동쪽, 행운의 색상은 황금색입니다. 뱀띠. 뱀띠에게 오늘 호랑이는 예리한 눈빛으로 다가옵니다. 겁살의 기운으로 작은 손재나 구설이 있을 수 있으니 신중히 움직여야 합니다. 금전운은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애정운은 말 한마디를 부드럽게 다듬는 것이 필요합니다. 호랑이와 뱀은 형살로 서로를 경계하지만은 동시에 서로의 지혜를 존중하기도 합니다. 호랑이를 만난 오늘 지혜롭게 대응한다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북쪽, 행운의 색상은 남색입니다. 말띠. 말띠에게 오늘의 호랑이는 강렬한 힘으로 다가옵니다.
지살의 기운은 책임과 의무를 강조하며 말띠의 자유로움을 잠시 붙잡아둘지 모릅니다. 금전운은 안정적이나 큰 지출이 예상이 되고, 애정운은 상대방에게 더 많은 배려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자유로움 속에서도 책임을 잊지 않는 균형이 중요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북서쪽, 행운의 색상은 보라색입니다. 양띠에게 오늘은 명예와 체면이 흔들릴 수 있는 하루입니다. 망신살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작은 실수가 크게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으로 대한다면 오히려 관계가 단단해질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큰 변동은 없으나 불필요한 소비를 자제해야 하고, 애정운은 사소한 다툼이 생길 수 있으나 곧 화해로 이루어질 것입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동북쪽, 행운의 색상은 은색입니다. 원숭이띠에게 오늘은 바쁘고도 변화가 많은 날입니다. 역마살의 영향으로 이동이 잦고 새로운 만남도 들어올 수 있습니다. 호랑이와 원숭이는 충살로서 때로는 대립하지만은 오늘은 그 긴장 속에서도 지혜가 빛을 발합니다. 금전운은 들어오는 돈도 많지만은 나가는 돈도 많으니 조율이 필요하고, 애정운은 뜻밖의 만남이나 이벤트가 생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힘과 지혜가 조화를 이루어야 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남쪽, 행운의 색상은 주황색입니다. 닭띠에게 오늘은 작은 손실을 조심해야 하는 날입니다. 겁살의 기운이 강하니 금전거래와 계약은 신중히 해야 합니다. 호랑이는 닭을 위협하는 존재처럼 보일 수 있지만은 부지런함과 신중함을 유지한다면 무난히 지나갑니다. 금전운은 충동 구매를 자제해야 하고, 애정운은 작은 오해가 있을 수 있으니 차분히 대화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서쪽, 행운의 색상은 하얀색입니다. 개띠는 오늘 호랑이와 닮은 기운을 공유합니다. 지살의 영향으로 가정, 직장, 인간관계에서 책임과 의무가 크게 다가옵니다. 호랑이를 만난 개는 두려움이 없기에 무리한 움직임은 후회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안정세이나 뜻밖의 지출이 있을 수 있고, 애정운은 신뢰를 바탕으로 깊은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동쪽, 행운의 색상은 청색입니다. 돼지띠에게 오늘은 명예를 조심해야 되는 날입니다.
망신살의 기운으로 작은 실수가 과장이 되거나 오해가 커질 수 있습니다. 호랑이와 돼지는 서로 같은 길을 걸어가려 하지만은 진심으로 대하지 않으면은 신뢰는 위기로 바뀔 수 있습니다. 금전운은 무난하지만은 큰 거래는 피하는 것이 좋으며, 애정운은 솔직함이 필요하고 감정 표현을 숨기지 말아야겠습니다. 오늘의 행운의 방향은 남동쪽, 행운의 색상은 연두색입니다. 예, 오늘도 희망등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운세 전해드렸습니다. 항상 희망의 길을 밝히는 등대처럼 오늘도 당신의 곁을 지키는 별이 되겠습니다. 자신과 타인을 부드럽게 바라보면서 당신의 하루가 평안하기를 기도드립니다. 작은 기쁨과 큰 깨달음도 함께하기를 바라며 하루하루가 더 없는 행운과 함께하기를 다시 한 번 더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